두 번째가 취소가 나옵니다. 156페이지. 우리 취소 앞에서 한 두 개 했었죠. 착오로 계약을 하거나 사기나 강박을 당해서 계약을 했을 때는 취소할 수 있다 그랬죠. 에? 그럼 취소라는 게 뭐냐? 계약을 했어요. 근데 이 계약이 유효 요건을 못 갖췄어요. 그럼 무효여야 되죠? 아니야. 법은 유효로 일단 해놨어. 유효. 유효해. 하지만 당사자 중 한 사람이 이 유효한 계약을 일방적으로 처음부터 계약을 한 때부터 효력이 없었던 걸로 만들어버리는 의사표시. 이걸 취소라고 해요. 그래서 유효한 계약을 취소하면 무효가 된다. 이렇게 되죠. 그게 취소예요. 민법이 그런 걸 만들어놨어요. 착오나 사기 강박처럼. 자, 근데 예를 들어서 갑이 을과 계약을 했는데 며칠 있다가 갑이 이 계약을 일방적으로 취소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있을까요? 갑한테 가서 따질까요? 가만히 있어요? 따져요? 안 따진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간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러면 안 되죠. 나는 갑하고 계약을 했는데 갑이 며칠 있다가 느닷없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취소하면 나 황당할 거 아닙니까? 당연히 갑한테 따지겠죠. 야, 왜 네 맘대로 계약을 취소하냐? 그렇죠? 우리 식당 예약만 해도 식당 주인이 일방적으로 자리 없다고 취소를 하면 뚜껑 열리는데 안 열려요? 다른 식당으로 가요? 아, 자리가 없구나 그렇게? 아니죠. 내가 예약했는데 왜 네 맘대로 취소하냐고 따져야지. 어제 따지게 돼 있어요. 근데 갑이 이렇게 말을 해. 어젯밤 꿈자리가 사나워서 취소했다. 그러면 여러분은 수긍을 하고 돌아가실까요? 무슨 개소리냐고 더 따져야 될까요? 더 따져야죠. 무슨 꿈자리가 사납다고 계약을 취소해. 납득이 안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뭔가를 하려면 상대방이 납득할 만한 이유를 제시해야 돼요. 이걸 취소 사유라고 합니다. 아무 때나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반발을 하니까. 이때 이 취소 사유가 뭐냐? 감사하게도 법에서 정해놨어요. 그리고 계약 당시 존재해야 돼요.
갑과 을이 1월 10일 날 계약을 했습니다. 30일 날 잔금을 주기로 했어요. 근데 30일 날 잔금을 안 줘. 갑이 을이 잔금을 안 준다는 것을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 있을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 잔금을 안 준 건 계약 이후 사유예요. 그렇잖아요. 계약은 1월 10일 날 했어요. 잔금은 30일 날 주기로 했는데 안 줬어. 그러면 30일 날 사유가 생긴 거예요. 이럴 땐 취소가 아니라 해제라는 제도가 따로 있어요. 우리는 계약을 해지하거나 계약을 취소하는 걸 같은 걸로 생각하고 지금까지 구별하지 않고 사용을 해왔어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구별하셔야 돼요. 어떻게? 취소 사유는 언제 존재해야 된다? 계약 당시. 계약 당시. 그래서 갑과 을이 계약을 할 때 계약을 하는 날, 그날 갑이 미성년자였는데 부모 동의를 받지 않았거나 갑이 착오가 있었거나 갑이 사기나 강박을 당했거나 딱 요것만 취소 사유로 규정을 해놨습니다. 우리 민법이. 암기, 취소 사유, 제착사강 이렇게. 이게 우리 민법상 취소 사유예요. 다른 걸 이유로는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세 번째, 이것도 중요해요. 취소권자. 자, 여러분이 친구하고 장기를 두고 있는데 옆에서 훈수를 두고 있는 병, 얄밉지요? 훈수 두는 사람 얄밉죠? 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이렇게. 근데 훈수 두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갑자기 판을 엎어버려, 얘가. 갑과 을 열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죠. 판을 뒤엎을 수 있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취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갑과 을이 계약을 했어요. 병이 취소할 수 있나? 못해요. 당사자가 취소해야죠. 왜 엉뚱한 제3자가 취소를 해? 그러니까 취소할 수 있는 사람도 법에서 정해놨어요. 아무나 취소 못한다. 요 사람들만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정해놨어요. 이걸 취소권자라고 합니다. 누가 취소할 수 있나? 제한능력자. 갑이 계약할 때 미성년자인데 부모 동의를 받지 않았다. 부모가 취소할 수 있죠. 그렇죠? 부모는 대리인이에요. 부모 취소할 수 있어요. 부모 외에 미성년자 자신도 취소할 수 있어요. 계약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제한능력자 취소할 수 있다. 착오한 사람, 사기 강박을 당한 사람 취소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좀 전에 뭐라 했어요? 대리.
네? 대리인도 미성년자의 부모인 법정대리 취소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죽었어요. 상속인이 나오겠죠. 그렇죠? 상속인도 취소할 수 있어요. 그 상속인을 포괄 승계인이라고 합니다. 승계인도 취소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딱 여기까지만 제한능력자, 착오나 사기 강박으로 인하여 의사를 표시한 자, 그 대리인, 그 승계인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어요. 외우는 거예요, 이것도. 취소사유, 제척사강. 취소권자, 제척사강, 대승. 외워야 돼. 네 번째, 누구한테? 누구한테? 직접 상대방한테. 갑이 을과 계약을 했습니다. 갑이 계약 당시 착오가 있었어요. 착오를 이유로 을과 계약을 취소합니다. 근데 을이 아니라 병한테 가서 계약을 취소한다 그래. 그럼 병은 뭐라 그래요? 나한테 하냐 그러겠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해야 돼요? 직접 상대방. 다만 직접 상대방이 죽었어. 그럼 죽은 사람한테 못하죠. 누구한테 해야 돼? 상속인. 상속인을 뭐라 그랬어요? 포괄 승인. 이렇게. 일단 취소와 관해서는 오늘 입문과정에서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나 세 가지 너무 힘들다. 두 가지만이라도 꼭 기억하세요. 취소사유, 취소권자, 취소의 상대방. 이거는 이해의 문제가 아니에요. 법이 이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암기의 문제예요. 아, 우리 민법은 이렇게 정해놨구나. 그 다음에 갑이 계약 당시 착오가 있었다. 그럼 갑에게는 취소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그렇죠? 그 권리를 행사를 해야 취소가 돼요. 취소권이 있다 하더라도 취소를 하지 않으면 계약은 그냥 유효입니다. 이때 갑이 취소를 할까 말까 권리일까요? 의무일까요? 권리입니다. 따라서 취소를 할지 말지는 취소권자의 자유입니다. 갑에게 취소권이 있을 때 갑은 취소하고 싶으면 취소하면 되고 취소하기 싫으면 안 하면 그만이에요. 을이 와가지고 취소하라고 강요해서도 안 되고 취소하지 말라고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자유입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만약에 취소한다면 상대방 동의 승낙 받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랬죠. 일방적으로.
일방적인 의사표시. 갑의 마음이에요. 갑이 취소한다. 그럼 취소되는 거예요. 을의 동의나 승낙을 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 갑이 을에게 계약을 취소하겠다 라는 의사를 직접 만나서 말로 하는 경우, 두 번째 전화로 하는 경우, 세 번째 문자 보내는 경우, 네 번째 카톡, 다섯 번째 메일, 여섯 번째 내용증명. 어떤 걸로 해야 될까요? 다 돼요. 어떤 방식으로 해도 돼요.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내가 계약을 취소하겠다는 의사를 어떤 방식으로든 을에게 도달만 시키면 돼요. 말로 해도 되고 문자 해도 되고 내용증명을 해도 되고. 이유는 법이 취소할 때는 꼭 이런 방식으로 하라고 정하고 있지를 않아요. 그걸 불요식 행위라고 그래요. 일정한 방식을 요구하지 않는 행위예요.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물론 현실적으로는 나중에 상대방과 법적 분쟁을 대비해서 증거를 남겨놔야 되죠. 내용증명으로 보통 보내기는 합니다. 하지만 꼭 내용증명으로 하라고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불요식. 네 번째, 명시적으로 할 수도 있고 묵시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 자, 쉽게 생각하세요. 명시적으로 한다는 건 말이나 글로 말하는 거예요. 말이나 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게 명시적인 거예요. 반면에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묵시적인 거예요. 엄마가 아이한테 배고프니 밥 먹을래 그랬을 때 아이가 배고파 밥 줘. 명시적이죠. 고개를 끄덕끄덕 묵시적이에요. 이렇게 말이나 글로 표시하는 걸 명시적 의사표시라고, 온몸으로 표현한 걸 뭐라 한다? 명시적, 묵시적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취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시적으로 취소하겠다고 할 수도 있고요. 을이 땅 내놔 그랬을 때 갑이 싫어. 이것도 취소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계약을 취소할 거야. 따라서 땅 못 줘. 거기서 나는 계약을 취소할 거야 말을 쏙 빼고 못 줘. 이것도 뭐가 되는 거예요? 취소의 의사표시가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시적으로 할 수도 있고 묵시적으로 할 수도 있고. 다섯 번째, 취소를 하면 무효가 된다 그랬죠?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거. 처음부터 무효. 절대로 잊지 마세요. 언제부터 무효?
요거를 소급해서 무효가 된다 그래요. 처음부터 무효를 뭐라 한다고요? 소급해서. 1월 10일 날 계약을 했고 1월 30일 날 취소했을 때 30일부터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10일부터. 쉽게 말하면 처음부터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던 걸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걸 소급무효라고 합니다. 요거요. 맨날 맨날 그때부터 무효라고 나와요. 취소한 때부터 무효라고 나와요. 근데 맨날 틀려. 정확하게 암기하셔야 돼요. 언제부터 무효? 처음부터. 여기서 또 왜 처음부터 무효인가? 그거에 설명드리려면 길어. 말이 궁금한 분들은 찾아와. 한 30분에 걸쳐 설명드릴 테니까. 민법의 대원칙부터 시작해가지고. 처음부터. 그때부터. 취소한 때부터가 아니라 처음부터. 마지막. 아까 취소할지 말지는 자유라 그랬죠? 취소를 하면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죠? 안 하고 있는 경우 생각해 보세요. 갑과 을이 2019년 11월 달에 계약을 했어요. 근데 갑에게 취소권이 생겼어요. 취소할지 말지는 갑의 자유라 그랬죠? 그죠? 갑이 계약을 취소하지 않고 민기적 민기적거리다가 갑이 2059년에 취소를 했어. 계약을. 계약하고 나서 40년이 지나서 취소를 했어. 그럼 을은 황당할까요? 안 황당할까요? 황당하죠? 무슨 뜻이에요? 취소를 하지 않고 있다. 이 취소권이 천년만년 존속하는 것은 아니다 말이죠. 취소권이 소멸해요. 취소권자가 취소를 하지 않고 천년만년 취소권이 존속하지는 않는단 말이죠. 만약에 취소권자가 취소권 행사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취소권은 영원히 존속한다. 그러면 40년이 아니라 을이 다 죽어갈 때 한 60년 뒤에 취소해도 되는 거예요. 황당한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취소권자가 취소권 행사하지 않으면 특별한 일정한 사유가 생겼을 때 취소권을 소멸시키도록 하고 있어요. 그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소멸하도록 하고 있어요. 요 취소권 소멸 사유 세 가지. 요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은 취소권 소멸 사유가 왜 필요한가? 그것만 생각하시고 그 소멸 사유 중에 하나만 확인할 겁니다. 하나만.
160페이지 가면 146조에 취소권은 뭐뭐 한 날부터 3년, 그 다음에 법률행위 한 날로부터 10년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19년 11월 계약을 했는데 취소권이 생겼어, 갑에게. 취소하지 않고 2019년 11월이 경과하면 더 이상 갑은 취소할 수 없습니다. 10년도 길지요. 그렇죠? 10년도 길기 때문에 별도의 제도들이 또 있는 거예요. 기본은 10년이고 10년도 기니까 별도의 제도들이 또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별도의 제도들은 어려우니까 다음 과정으로 넘기고, 오늘은 취소와 관해서 딱 이렇게 6가지 기본이 되는 내용, 요거 머릿속에 넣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